안녕하십니까. 도선힐링사주의 도선입니다. 오늘은요, 어, 연예인으로 대박이 나시고요. 연예인으로 어, 대박 나시고 돈복이 어, 터지는 사주, 그러니까 연예인으로 꼭 반드시 성공하실 수 있는 아, 사주의 구성을 아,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먼저요, 어, 한 가지 하셔야 할 게 있는데요. 아, 구글 플레이스토어란 웹이 있습니다. 아, 구글 플레이스토어 웹을 깔으셔가지고요. 아, 거기에다가요, 아, 만세력, 만세력을 에, 입력을 하시면요, 만세력이 에, 나옵니다. 그 만세력을 설치를 하시고요. 설치를 하시고요. 본인의 생년, 월, 일, 태어난 시간을 입력하시고요. 양력, 음력, 여성, 남성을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사주 보기를 누르시면요, 아, 그 본인의 사주 명식이 나옵니다. 보시면요, 여덟 개의 글자가 나옵니다. 그래서요, 아, 연도, 연주라 그렇습니다. 그리고요, 그 옆에가 월, 월주, 그 태어난 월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요, 태어난 일입니다. 일주라 그렇습니다. 그리고요, 그 다음에 제일, 아, 마지막, 제 태어난 시, 시주가 되겠습니다. 이래서, 아, 사주, 그래서 연주, 태어난 연도, 월주, 태어난 월, 그리고요, 어, 태어난 일, 일주, 태어난 시간, 시주, 이렇게 해서 연, 월, 일, 시 이렇게 해서 사주, 네 개의 기둥이고요. 이렇게 해서 사주팔자라고 합니다. 아, 이렇게 해서요, 어, 만세력을 보시면요, 연주, 연주를 살펴보시면요, 아, 이러한 그 사주의 구성을 보실 때는요, 본인도 물론 이런 연예인의 성향과 그리고 연예인으로 밟아갈 수 있는지도 본인 것도 참고하시지만요, 참고를 하실 때 또 한 가지 중요한 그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녀. 자녀가 있으시고요. 만약에 자녀분들이 이런 연예인 쪽으로, 어, 굉장히 어떤, 어, 재주가 있고 재능이 있고 또 노력을 한다, 이렇게 하였을 때는요, 어, 자녀의 사주 구성을 한번 살펴보시고요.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떠한 그런 그 사주 구성이 되어 있다면 부모님께서는 적극적으로 자녀의 어떤 연예인의 진로, 그 다음에 연예인의 어떤 성향을 발전시키시고요, 개발을 시키셔서 도와주셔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시고요. 위아래 글자에가 상관, 식신, 식신, 상관, 식신, 식신, 상관, 상관. 아, 순서는 바뀌어도 됩니다. 이렇게 상관, 식신, 식신, 상관, 식신, 식신, 상관, 상관이 있다면요, 이 자녀나 본인은 연예인으로서 발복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연예인이라고 한다면요, 뭐 가수도 있고요, 아, 배우도 있고요, 영화배우도 있고요, 또 방송인 또 이렇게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아, 연주에 이러한 사주 구성이 에, 돼 있다면은 연예인의 성향은 있다. 그리고요, 아, 일주가 있습니다. 일주. 태어난 일, 태어난 일, 자신이 태어난 일, 그러니까 아, 생일이죠. 편관, 정관, 이렇게 구성이 돼 있다면요, 아, 연주와 더불어 연예인의 기세와 기운이 매우 강하다 할 것이고요. 또 이러하신 분들이 용모가 매우 좋습니다. <laughs> 매우 용모가 좋고요. 원래, 어, 이렇게 학교 다니실 때나요, 그리고 친구들 사이에서 굉장히 용모가 좋다, 그리고 인기도 많고 이러하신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다시, 아, 대운을 보셔야 됩니다. 보셔야 됩니다. 대운은 뭐냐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사람의 어떤 그 십 년 동안의 어떤 그, 어, 기운을 숫자로 표시를 해 놓은 게 대운입니다. 그러니까요, 어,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그, 그리고요, 일, 십일 이렇게, 어, 십 단위씩 끊어 놓은 게 대운이 되겠습니다.
여기서요, 아, 대운에 이러한 글자가, 이러한 글자가 오면은요, 아, 이때, 이때, 아, 연예인의 어떤 오디션이나 그리고, 아, 공개 어떤 그 시험을 보시면 합격을 하시고, 아, 자녀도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아, 갑진, 갑진, 을미, 을미, 정축, 정축, 계축, 계축, 임술, 임술, 병술, 병술. 제가, 아, 아, 말로써 하기 때문에 두 번씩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자막을 제가 넣어 드릴 테니까요. 천천히 보시고, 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함을요, 백호대살이라 합니다. 백호대살이고요. 이러한 그 십 년 주기 대운의 연도예요. 이러한 백호대살의 기운이, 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알아놓으셔야 할 게 있습니다. 연도에서요. 그러니까 올해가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입니다. 내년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연도가 바뀝니다. 연도가 바뀌는데요. 아, 연도가 바뀌는, 어, 그 해에, 어, 무진, 무술, 무진, 무술, 경진, 경술, 경진, 경술, 임진, 임술. 이러한 해가 왔을 때, 이러한 해가 왔을 때 대운의 백호 대살과 제가 말씀드린, 어, 괴강살에 그 연도가 왔을 때요, 의기치 않게 길거리 캐스팅을 당하셔가지고요, 어떤, 어, 좋은 기획사에 섭외가 되신다거나요. 안 그러시면 어떤 공개적인 오디션이나, 아, 요즘으로 치면 뭐 굉장히 그 규모가 큰 뭐 트로트 뭐 이런 거 있습니다. 어, 상금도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아, 정말 뭐 갑자기, 어, 유명해지고, 아, 정말 그, 그 집안에 굉장한, 어, 뭐 기업가가 탄생이 되기도 합니다. 요즘은 뭐 나이가 어려도요, 미성년자라도, 어, 뭐 버는 수입이 어마어마하신 분들이 많죠. 이렇게 연도에 십 년 대운의 백호 대살과 그리고, 어, 연도에 해가 바뀌는 연도에 괴강살, 괴강살이 같이 이렇게 작용이 된다면 이때 연예인으로서 발복하시고 연예인으로서 성공하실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요, 아, 파료상관이라 합니다. 파료상관. 파료상관은 뭐냐면요, 아, 이런 백호대살과 이런 괴강살, 그러니까 백호대살은 굉장히 어, 강인하고 그리고 고집스럽고 그리고 통제할 수 없는 강한 욕망, 재주, 재능을 말하고요. 괴강살은 임기응변, 그리고 뛰어난 머리회전, 그러니까 뭐 배우로 치면은 애드리브가 강하다 그럴까요? 어, 가수로 치면은 굉장히 어떤 자신만의 음악적 그 보이스 칼라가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이렇게 백호대살과 괴강살과 제가 말씀드린 연주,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일주, 이러한 것을 구성을 보시고요. 만약에 이러할 때 오디션이나 어떤 그 공개, 경쟁 시험에 응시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고요. 이것을 파료상관이라 하는데요. 파료상관은 이러한 좋은 어, 그리고 약간은 조금 어, 꺼리는, 그리고 약간은 조금 어, 드세다한 기운이 잘 조정이 돼서 그리고 융화가 돼서 어, 예술적 재능과 그리고 인기를 모을 수 있는 어떤 특이한 어, 본인만의 어, 연예인의 어떤 그런 어, 재주와 재능을 보인다 할 것입니다. 이렇게 파료상관이 되면요, 반드시 자녀는, 자녀는 어, 연예인으로서 어, 성공할 수 있고요, 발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어, 자신도요, 본인 자신도요, 요즘은 나이와 상관없이 뭐 실버 세대이시더라도요, 상당히 많은 뭐 이렇게 가수로 이렇게 어, 인기를 얻으시거나요, 어, 본인만의 어떤 재능이나 기능으로 굉장히 유명하시고 어, 연예인의 인기를 어, 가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 팔효상관을 되면요, 이 팔효상관의 기운을 잘 개발하셔가지고요, 어, 본인의 어떤 그 연예인으로서의 어떤 발전과 그리고 성공, 번영과 번창을 누리시고요, 누리시고요. 자녀 또한, 자녀 또한, 어, 자녀가 원하고 하고 싶은 연예계의 어떤 그런 밝은 성공과 그리고, 어, 번영, 번창과 그리고 본인의 어떤, 어, 하고 싶은 어떤 소원을 꼭 이루게 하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요, 연예인으로서, 어, 대박이 나시고 그리고, 어, 돈복이 터지는 어떤 사주의 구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또, 어, 뭐 연예인의 관상이나 그런 건 또 차후에 다음 시간에 올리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편안하세요. 도선이었습니다.